네, 정치 불확실성이 다소 완화됐지만 우리 경제의 하방 위험이 더 커질 거란 우려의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 내수 위축과 해외 관광객 감소 문제 때문인데요. 그 경제 당국의 대응과 우리 경제를 바라보는 해외 전문가들의 생각, 경제부 최욱 기자가 취재해왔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경제는 심리라는 말이 있는데 지금 그 심리가 많이 안 좋아진 상황입니다.
네, 앵커님도 잘 아시겠지만 기자들이 연말만 되면 이제 저녁 약속이 상당히 많아지는데요.
네.
저도 예년에는 출입처 관계자나 취재원들과의 이제 송년회 일정이 많아서 일정 관리에 상당한 어려움을 겪기도 했습니다.
네.
그런데 올해는 좀 상황이 좀 달라졌는데요.
어.
현재 제가 출입하는 곳이 기재부 등 경제부처이다 보니 잡아놨던 약속들이 이제 줄줄이 취소되고 있습니다.
네네.
아무래도 이제 공무원들 입장에선 탄핵 정국 속에서 몸조심을 좀 해야 될 필요가 있어서 그럴 수 있는 상황인데요.
음. 네.
제가 이런 개인적인 얘기부터 꺼낸 거는 그만큼 경제 심리가 위축돼 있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어서인데요.
네.
실제 이런 상황이 지표에도 조금씩 반영이 되고 있습니다.
네.
가뜩이나 어려움을 겪고 있었던 소상공인들도 연말 특수가 사라지면서 울분을 터뜨리고 있고요.
이 광화문 근처도 뭐 잠깐만 밖에 나가서 이렇게 쭉 둘러보면 뭐 좀 사람들이 전보다 좀 줄었다, 덜 붐빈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런 상황들이 지금 경제 지표에는 구체적으로 어떻게 나타나고 있죠?
네, 정부가 소비를 판단하는 공식 지표는 통계청이 발표하는 소매 판매와 서비스업 생산입니다. 각각 재화 소비와 서비스 소비를 나타내는 지표인데요.
네네.
그리고 한국은행에서 분기별로 집계하는 GDP의 구성 항목인 민간 소비 역시 공식 지표 중 하나입니다.
네.
그런데 최근 상황을 반영한 이런 공식 지표들이 공개되려면 시간이 조금 걸립니다.
음.
그래서 이럴 때에는 공식 통계가 아니지만 경제 상황을 가늠할 수 있는 속보 지표들을 봐야 하는데요.
네.
속보 지표를 제가 조금 찾아봤더니 한국신용데이터라는 곳에서 이제 자료를 발표했는데 이달 2일부터 9일까지 전국 소상공인 외식업 사업장 신용카드 매출이 작년 같은 기간보다 9%나 감소했습니다.
네네. 음.
비상계엄 여파로 국민들이 외식 소비를 줄이고 있다고 판단할 수 있는 지표인데요.
네.
소상공인 연합회가 지난 10일부터 사흘간 전국에 이제 종사하는 그 소상공인 1,630명을 대상으로 설문을 한 결과 응답자의 88.4%가 비상계엄 선포 이후에 매출이 줄었다고 이렇게 답하기도 했습니다.
네. 네, 뭐 그래도 지난 주말에 이제 대통령 탄핵안이 가결되면서 뭐 정치 불확실성이 일부 해소됐으니까 뭐 경제 측면에서도 이 짐을 조금 덜어냈다 이렇게 봐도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일단 탄핵안 가결로 정치 불확실성이 조금 줄어든 것은 맞습니다.
네네.
외신이나 금융시장에서도 이런 비슷한 평가를 내리고 있는데요.
네.
만약에 지난 주말 탄핵안 표결에서 부결로 결과가 나왔다면 경제에 미치는 파장은 훨씬 더 컸을 겁니다.
음.
그런데 문제는 헌법재판소 탄핵 심판 절차가 끝나기까지 수개월이 걸릴 수밖에 없다는 점인데요.
네네.
판결이 나올 때까지는 탄핵 정국이 계속 이어진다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음. 네.
헌재의 탄핵 심판 기간은 최대 180일로 돼 있는데요.
네.
탄핵 심판을 받았던 전직 대통령들을 보면 의결부터 선고까지 박근혜 전 대통령은 91일이 걸렸고요. 노무현 전 대통령은 63일이 걸렸습니다. 법조계에서는 헌재가 앞선 대통령 탄핵 심판보다는 조금 더 신속하게 심리에 나설 것으로 보고 있지만 워낙 변수가 많다 보니까 선고까지 얼마가 걸릴지 예단하기 어려운 그런 상황입니다.
음. 네. 음. 네, 뭐 기간이 중요하다는 건데 탄핵 심판이 만약 길어지게 되면 경제에 어떤 대한 불확실성도 다시 커질 수밖에 없다 이런 얘기군요.
네, 그렇습니다. 탄핵 정국이 이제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불확실성이 확대되는 것은 물론 경제가 받는 충격도 커질 수밖에 없는데요.
네.
가장 큰 영향을 받을 수 있는 쪽은 소비, 투자 등 내수 부문입니다.
음.
앞서 말씀드린 대로 비상계엄 사태 이후에 각종 송년회가 취소돼서 연말 특수가 사라졌다 이런 말이 나오고 있는데요.
네네.
일부 국가가 한국을 여행 위험국으로 지정하면서 해외 관광객이 줄어들고 있다는 점도 문제입니다.
네.
인바운드 전문 업체인 스카이투어는 비상계엄 사태 직후인 지난 4일 이후에 신규 예약 접수율이 20% 이상 떨어졌다 이렇게 발표를 하기도 했고요.
음. 네.
예약 취소는 하루 평균 30, 40건 정도 됐었는데 이제 80건 정도로 급증했다 이렇게 밝히기도 했습니다.
네, 뭐 말씀해 주신 대로 이렇게 소비가 줄어든 것도 걱정이긴 한데 이 기업들이 정치 불확실성 때문에 투자를 좀 줄이려는 움직임이 있다고요.
네, 이제 내수에는 소비 외에도 투자라는 또 다른 축이 있는데요.
네.
기업들도 정치적 불안이 계속되면 대규모 투자 결정을 미루고 관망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일 수 있습니다.
네네.
어려울 때일수록 투자 확대보다는 현금을 확보하는 게 기업들의 일반적인 경영 전략이기도 하고요.
예.
기획재정부에서도 이런 점을 우려해서 지난 13일 발간한 최근 경제동향 12월호에서 대내외 불확실성 확대로 가계 기업 심리 위축 등 하방 위험 증가 우려가 있다. 이렇게 진단을 했는데요.
네.
최근 경제 동향은 그린북이라고도 불리는데요.
네.
말 그대로 최근 경제 상황과 정부의 공식 경제 진단을 담아서 매월 발간하는 그런 책자입니다.
아, 네.
기재부는 지난달까지만 해도 이 그린북에서 하방 위험이라는 말을 쓰지 않았는데요. 완만한 이제 경기 회복세 이런 표현을 넣어서 앞으로 경제가 조금 좋아질 것이다라는 기대감을 담기도 했었습니다.
예.
그런데 이번 달에는 이 문구가 빠지고 그 대신에 하방 위험 증가 우려란 말이 대신 들어간 겁니다.
결국 한 달 만에 경제 진단이 확 바뀌었다라는 건 아무래도 이제 그 사이에 있었던 뭐 계엄 사태나 아니면 지금의 어떤 탄핵 정국을 염두에 뒀다라고 볼 수 있을 텐데, 그런데 그 과거 탄핵 정국 때는 경제 심리가 어땠었는지도 궁금합니다.
네, 저도 그 부분이 궁금해서 이제 2016년에 이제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정국 때 자료를 좀 찾아봤는데요.
네네.
먼저 소비자 심리 지수라는 지표가 있습니다.
네.
이제 이걸 봤더니 국정농단 사태가 불거졌던 2016년 10월에 102.7이었습니다.
음.
그런데 이제 이게 그 이듬해 1월에는 93.3까지 추락했다가 헌재의 파면 선고 뒤인 4월에야 101.8로 회복한 것으로 나왔습니다.
네.
소비자 심리 지수는 경제 상황에 대한 소비자들의 인식을 종합적으로 나타내는 그런 지표인데요.
네.
이제 100 이상이면 경제를 낙관적으로 본다는 뜻이고 100 이하이면 그 반대라는 뜻인데요.
음. 네.
같은 기간에 이제 재화 소비 수준을 나타내는 소매 판매 지수를 봤더니 2016년 4분기에 97.0이었는데 이게 이제 2017년 1분기에는 89.7로 아주 큰 폭으로 떨어졌습니다.
음.
요약해 본다면 2016년과 2017년 탄핵 정국 당시에도 소비 심리와 실제 소비에 상당한 타격이 있었다.
음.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뭐 말씀해 주신 대로 그런 전례가 있으니까 정부에서도 좀 우려를 하고 있는 걸 텐데, 일단 지금까지는 당국 경제 진단 얘기 들어봤는데 이제 국내 금융시장 생각도 들어보면요.
네, 전문가들은 비상계엄 사태 이후 이제 현실화하고 있는 연말 소비와 해외 관광객 축소가 GDP를 위축시키는 요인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지적을 하고 있는데요.
네네.
구체적으로 이제 의견을 좀 살펴봤더니 탄핵 정국 장기화로 내수 경기가 크게 흔들릴 경우에 올해 4분기와 내년 1분기 GDP가 역성장할 수 있다. 이런 경고도 나오고 있고요.
네.
그리고 12월 골목상권 매출과 외국인의 국내 소비가 만약에 5% 정도 감소했다고 가정을 해보면 이는 올해 한국 GDP를 0.04%포인트 끌어내리는 요인이 될 수 있다.
네. 음.
이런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뭔가 또 이제 구체적인 수치까지 제시하면서 이제 우리 경제 하방 위험 확대를 우려하고 있는 모습이고, 이번에 나라 밖으로 시선을 돌려서 이제 해외 전문가들 시각도 살펴보면요.
네, 이제 해외 투자은행들 주요 기관들도 이제 코멘트를 많이 했는데요.
네.
대표적으로 시티가, 투자은행인 시티가 비상계엄 사태 이후에 경제 심리가 급격히 악화하고 있다면서 내년 성장률 전망치를 1.5%로 제시했습니다. 이거는 종전 전망치보다 0.1%포인트 내려간 수치이고요.
네.
골드만삭스는 내년 성장률 전망치를 1.8%로 유지하긴 했는데 리스크는 점점 더 하방으로 치우치고 있다. 이런 코멘트를 했고요.
네네.
특히 골드만삭스는 2004년에 이제 노무현 전 대통령 탄핵과 2016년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국면 때와는 달리 지금 현재 상황은 중국 경기 둔화와 미국 무역 정책으로 인한 외부 역풍에 의한 이제 하방 리스크가 더 클 수 있다. 이렇게 경고를 하기도 했습니다.
네, 좀 시간 관계상 마지막 질문 하나만 더 드리자면, 이제 우리 경제 당국도 이렇게 국내외에서 우리 경제에 대해서 어떤 좀 우려하는 이런 목소리를, 그런 진단을 알면서도 좀 가만히 있진 않겠죠.
네, 기재부는 현재 내년도 경제정책 방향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네네.
비상계엄 사태 이후 내년 초로 이제 이게 발표 시기가 밀릴 것이다. 이런 전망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최상목 부총리가 얼마 전에 올해 안에 반드시 발표하겠다. 이렇게 밝힌 상태고요.
네.
내년도 경제정책 방향에는 아무래도 이제 소상공인 지원 방안을 비롯한 내수 진작책이 담길 것으로 보입니다.
네네.
그리고 이제 내수 경기 부양을 위한 추경 편성에 대한 그런 얘기도 좀 나오고 있는데요.
네.
그간 기재부는 추경을 이제 검토하고 있지 않다, 이런 입장을 고수해 왔지만 최근에는 기재부 내부에서도 검토할 수 있다라는 그런 얘기들이 조금씩 나오고 있습니다.
네.
최상목 부총리는 어제였죠. 국회 기재위 긴급 현안 질의에 출석을 해서 내년에 여러 가지 대외 불확실성이나 민생의 상황 등을 봐가면서 적절한 대응 조치를 취하겠다. 이렇게 좀 애둘러 얘기를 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취재 파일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